자, 오늘 말씀드릴 어, 종목은 어제 이제 제가 싱어게인을 보면서 엄청나게 울었습니다. 저희 세대 때는 사실 이제 어린 왕자였던 김현성 씨가 어느새 나이를 먹어가지고 어, 싱어게인 프로를 나오는 거 봤는데 성대결절이 일어나가지고 노래를 못 부르더라고요. 그걸 보고 어, 되게 저도 눈물을 많이 흘리고 했었는데 규현이도 많이 울더라고요. 아, 우리 시대는 사실은 되게 유명한 가수였고 어린 왕자라는 이제 별명을 갖고 있던 가수여서 아, 보면서 진짜 많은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이제 어, 세월도 많이 참 흘렀구나라고 싶기도 하고 옛날 이제 잘 불렀을 때 생각도 나고 그래가지고 어, 보다가 아, 과연 어떤 분이 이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를 이제 오늘 방송을 하는데 고수의 관심종목 저희 이제 열한 시에 방송할 때 어떤 분이 이제 그 댓글을 보내주셨어요. 문자를. 거기서 이제 오늘 어, 컨디션 안 좋아 보인다 그랬던 이제 김동원 앵커가 어제 이제 어, 싱어게인을 보면서 어, 울어서 그렇다 이런 얘기, 제가 이제 방송 들어가기 전에 그 얘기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울어서 그렇다 이제 어, 얘기를 하던데 어, 실제 그 진짜 많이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어, 우리 승기 형도 여기 얼굴이 나오잖아요. 얼마나 이 좀 마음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참 어떻게 보면 제 나이 또래에 있는 분들은 어, 한 번씩은 이제 공감할 얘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세월도 좀 지나가고 또 워낙에 이제 좋아했던 가수고 이제 그랬던 생각이 드는, 드는데 어, 우리 또 주식 투자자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보면서 감동도 받고 어, 하지만 어, 관련주도 또 한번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해서 공부도 할 겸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어, 제이콘텐트리입니다. 어, 최근에 지옥이라는 드라마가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하면서 관련주로도 엮여 있던 종목입니다. 왜 관련주냐? 어, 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일단 지옥 얘기는 차치하고요. 지옥을 만든 스튜디오의 지분을 어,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갖고 있고 제이티비씨 스튜디오의 지분을 제이콘텐트리에서 갖고 있는데 보시면 어, 지분 구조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제이티비씨가 이제 많이 옛날에는 종편 초창기보다는 어, 많이 좀 색깔이 옅, 옅어졌는데 종편 초창기만 해도 사실은 어, 소위 말해서 이제 보수 언론사에서 방송국을 갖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말들이 많았거든요. 어, 중앙일보가 이제 제이티비씨를 갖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동아일보가 음, 채널A, 그리고 이제, 이제 조선일보가 티비조선 이렇게 이제 돼, 돼가지고 어, 종편 초창기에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은 지금 이제 뭐 각자의 길을 어, 잘 가고 있는데, 보시면은 중앙홀딩스라는 지주회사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일단 중앙일보 갖고 있고 육십 점 칠 퍼센트 갖고 있고 제이티비씨를 갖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여기서 또 제이콘텐트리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완전 다 계열사죠. 홀딩스 지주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제이콘텐트리, 제이티비씨, 중앙일보까지 갖고 있고 제이티비씨 스튜디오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주사고, 여기에 이제 제이콘텐트리도 어, 투자자로 돼 있는데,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컨텐츠 관련된 컨텐츠 제작사기 때문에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오십삼 점 팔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여기 조금 더, 어, 더해서 가자면은 메가박스, 어, 중앙 지분을 구십 점 팔 퍼센트 갖고 있는, 어, 회사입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어, 제이티비씨가 여기도 있죠. 제이티비씨가 제이티비씨 스튜디오의 지분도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갖고 있고, 기본적으로는 중앙홀딩스가 지주회사 역할을 하면서 계열사들의 지분을 갖고 있지만 제이콘텐트리가 컨텐츠 중심의 사업을 하기 때문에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메가박스를, 어, 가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어, 지옥을, 어, 봤을 때 어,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했을 때 관련주로도 많이 움직였는데, 물론 제가 이제 싱어게인을 보고 감동을 받았다고, 싱어게인이 시청률 잘 나온다고 얼마나 날아갈지는, 어, 모르겠습니다. 솔직한 말로. 왜냐면 이제, 어, 넷플릭스에서 이제 대, 그 대대적으로 일 위를 한 거랑 좀 다른 얘기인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어, 보면서 감동 받으면서 또 어, 투자 아이디를 얻는 거죠. 그래서 오랜만에 제이 컨텐트리를 좀 봤는데 자리가 괜찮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어, 최근에 이제 안 보는 종목도 오랜만에 또 보고 하는 거죠. 어, 아까 말씀드렸던 지옥 이슈로 한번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그 다음에 이슈가 좀 꺼지고 나서 현재 위치는 한 이백사십일 선 양, 어, 장, 이평선, 장기 이평선 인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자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거기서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싱어게인 이슈 때문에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근데 최근에, 어, 나왔던 싱어게인이 새로 나오면서 이제 그 제이티비씨 시청률이 많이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관심을 만약에 조금 더 받게 되고 현재 장기 이평대에서 만약에 지지가 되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여기서 추가 상승도 가능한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최근에 이제 연기금이 매도를 하다가 연기금 수급이 들어오는 측면도 어, 긍정적이고, 거기다가 이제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때리고 있던 매도세가 좀 주는 것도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수급적으로도 조금 개선이 되는 측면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단기 이슈 때문에 많이 올라갔지만 그 다음에 지금은 조정을 주고 한번 이제 장, 거래량이 좀 실렸던 양봉 하나 나와주고 그 다음에 눌림목을 주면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쌍바닥을 형성해주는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어, 만약에 사만 팔, 이 종목을 진입한다고 생각한다면 사만 팔천 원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쌍바닥 이후에 단기적으로 전에 매물이 있었던 육만 오천 원대까지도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구간에서 진입한다면은, 어, 손실은 작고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져볼 구간이 아닌가, 어, 라는 측면에서, 어, 오늘 어제 싱어게인을 보면서 참 저도 야박하죠. 어, 이제 눈물 한참 흘리다가 근데 관련주가 뭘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걸 보면 참 야박하기도 한데, 어, 관련주로 어, 제이콘텐트리 지금도 자리 괜찮고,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분명 여기 이제 육만 오천 원대에서 칠만 원대 좀 물려 계시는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 거래량 많이 터지면서 이제 음봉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려운 구간을 겪겠지만 육만 오천 원까지, 만약에 물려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육만 오천 원대가 매물대니까 좀 그 전부터 조금 미리 차익 실현한 것도 방법입니다. 육만 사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목표가를 잡고 가신다면은 충분히 수익을 보시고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고, 어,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손실을 줄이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다. 야, 앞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싱어게인뿐만 아니라 진짜 제-, 어, 가수들이 좀 쟁쟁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토리를 좀 만들어 나가고 한 번쯤 관련주들이 또 컨텐츠 관련주들 움직이고, 특히 메타버스 관련주랑 같이 엮여가지고 요즘 컨텐츠 종목들도 움직일 수 있는 구간들이 있으니까, 어, 손절가, 어, 사만 팔천 원, 목표가 육만 삼천 원 잡고 짧게 한번 대응해보자. 자, 짧지도 않습니다. 육만 삼천 원 먹을 구간 많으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추이를 살펴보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